비기제 영장 보튜브 보기. 이야. 저는 롤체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그냥 나오는 거 합니다.
우리가
저는 정해져 있는 덱이 없어요. 쉔이 나온다면 쉔을 하지 않을까? 쉔이 나올까? 오, 쉔 나왔다! 뭐야! 아, 쉔 덱 해야 되나? 크루 요새 이다나? 어머, 쉔이 또 나왔어! 이거 뭐야!
별수호자의 계획은
여기다가 쉔 증강까지 뜨면? 강한 아군 요새 챔피언이 최대 체력을 20% 얻습니다. 쉔과 레를 획득한. 이건 진짜 못 참지.
승리가 눈앞에 있다.
이다나 요새 가면 될 것 같은데? 이다나 요새 요새 좋아요? <laughs> 우하하하. 와, 쉔 여기서 궁 쓴다! 뭐야, 나 처음 봤어! 와, 님들! 방금 모션 봤어? 와, 나 충격적이야. 나 처음 봐. 그렇지, 쉔아! 다 죽여버려! 빨리 mana를 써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!
한 번 이겼다고 자만하지 마.
아, 이건 아니야. 프리즘 공급 갈까? 1, 2, 1, 2, 1. 도박이 아닌 거는 아, 이거 정리, 이거 주는 거 아닌가? <laughs> 하지마! 아, 쉔 특성도 슬슬 바꿔줘야 되는데. 아, 빨리 mana 써라! 아, 그래도 쉔이 잘 버텨준다. 아! 남아있었어? 어? 별수호자는 3명이야, 배치할 경우. 어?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
승리를 위해 승리가
어!
우리를 부른다.
아! 아! <laughs> 제발, 쉔아! 쉔아! 어, 얘 왜 이렇게 조그매? 아, 뭐야. 아, 나 여기서 찾아야 되는데?
사랑의 빛으로!
아, 됐다. 야오까지만 찾을까? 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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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승리가 눈앞에 있다.
기다리자. 쉔아! 버텨봐! You can do it! 자야가 딜할 때까지 안 해. 근데 저 애쉬 뭐야? <laughs> 구인수 만들어줄게. 오! 구인수 스택 짱 잘 쌓이는 중. 제발. 제발 쉔아! 아, 너 왜 이렇게 연약해? 이거 스킬 이름이 단결된 의지야. 아니, 특성 이름 개멋있네? 아니, 특성 이름이 단결된 의지야.
지치지도 않고 덤벼드는군.
아, 이 크산테 미친놈. 우와? 내가 이겼어?
변소자의 계획은 엇나가는 법이 없.
잠시만, 이러면.
맞서 싸우세요.
그치, 나 이러면 자야를 찾을 수밖에 없거든. 죽어!
지치지도 않고 덤벼드는군.
이걸 살아. 이러면 그냥 가렌 버릴까? 아, 소울.
종말이 시작된다.
아, 이러면 못 팔겠는데. <laughs> 굳이 6요사 안 해도 될 것 같아. 아닌가? 이것 때문에 요사를 해야 되나?
내 칼엔 오직 한 가지 목적뿐.
아, 뭐야, 이거 뭐야, 뭐야. <gasps> 우와! 이러면은 에이! <laughs> 소울파이터! 어?
내 검을 받을 가치도 없군.
아니, 나 이거는 정령 못 참겠는데?
사적인 감정은 없다.
아, 애쉬 미친놈. 잠깐만, 이거를 바꿨어야 돼. 됐어, 지금. 3이라가 이성인데, 지금.
내 검을 받을 가치도 없군.
다시 바꿔! <laughs> 다시 바꿔! 다시 바꿔! 이러면 이거 달라지지. 근데 갱플을 봐야 돼, 갱플. 그치, 그치. 아이, 뭐, 이지하구만.
변소자의 계획은 엇나가는 법이 없지.
오케이, 끝! <laughs> 아, 근데 이거 볼베 뛰었으면 좋아하는데. 아, 씨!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나 이러면 나 레벨업 할 걸 그랬잖아. 세트 어디서 나왔어? <laughs> 어, 비상. 그냥 나 레벨업하고 뭘 넣어야 되냐? 레벨업하고 넣을 게 없네. 그웬이라도?
가면을 쓰지.
아, 그웬이 뒤에 친구구나.
내 검 받을 가치도
아, 네. 아! 2등도 괜찮아. <laughs> 2등도 만족.
에게도 목적을 주마.
이게 뭐야? 아, 이거 너무 어려워. 슈프림셀? 이번 시즌 진짜 말도 안 되게 재밌다니까? 그래, 이걸 넣어주자. 그렇지. 카이사 봉쇄자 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우자 아니고. 잠깐만, 멘토 스프림셀? 멘토 스프림셀 괜찮은데? 멘토 스프림셀 가자. 이러면은 이렇게 해도 돼. 이렇게 세워두고, 그다음에 레벨업 한 다음에 <laughs> 앞라인 다 몰아! 이거야! 나이스.
이제 와서 말로 하자고?
이거 뭐 갈까? 혼돈의 부름? 탈란? 혼돈? 아, 난 못 참겠다! 이게 뭐야? Oh my god! <laughs> Wow! 잠깐만. 잠깐 총 4개야, 잠깐만. 아, 미치겠다, 잠깐만. 나이스! 빨리 찾아야겠는데?
아, 지진 않겠다. 어, 뭐야? 뭐야?
겨우 이 정도였군.
왜 나가? 서렌 친 거야? 에이, 오소이. 아, 잠깐만. 이거는 카이사를 먹어야겠다. 먹을 수가 있을까? 어이구야. 오케이, 나이스! 아, 잠깐만. 얘네 뭐야? 얘네 뭐야? 아니, 미친. 아, 딱 맞아. 도부코 이리 오련? <laughs> 너도 도장을 먹으련? 뒷라인을 없애야 돼, 뒷라인을. 아, nice. Oh my god.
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?
잊어보면서 천천히 가면 되겠다.
종말이 시작된다.
예! <laughs> 소리 질러! 아, 이거 그냥 이거, 아. 나머지 삼성 굳이 안 봐도 되긴 하는데. 그냥 연승 깨지 말자. 아, 잠깐만. 아니, 나 연승 깨지 말자면서 자르반을 왜 넣었어? 아니. 케네나 많았어. 그렇지. 아, 제발. 여기가 좀 센데. 아우! 우! 라이즈 한 명만 찾아볼까? 라이즈.
내가 택한 싸움.
라이즈! 안 나오네? 이게 안 나와. 아, 안 돼요! 이상. 랩업? 랩업 달려? 그렇지, 아칼리아 뒤로, 뒤로 가야지. 그렇지! 아, 나이스. 아, 뒤로 너무 잘 갔다.
룬계를 보니 패배할 운명.
뒤에 라인을 절대 봐. 나이스.
넌 무엇을 위해 싸우지?
어, 라이즈 됐다. 여기 한 턴 남았거든요?
누가 더 뛰어난지 가릴 시간이요.
제발 내 모든 걸 갈았어. 아, 이겼다. 아, GG! 어, 나이스! 아, 뭐임? 안녕하세요. 롤 스트리머, 그리고 롤체 스트리머, 그리고 던파 스트리머 뽀융짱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딸깍. 야.